일월 십육일 마감 시장입니다. 네, 오늘은 가장 이상적인 하루를 보낸 시장이었습니다. 어, 반도체 종목들 주도주가 시장을 받쳐주면서 어, 중소형 업종들, 네, 소프트웨어, 양자암호 테마주들이 또 동반적으로 상승하는, 그러니까 이게 파생되는 게 좋은 흐름이거든요. 어, 막 주도주만 가도 좋은 게 아니고 테마주만 가도 좋은 시장이 아닙니다. 만약에 뭐 예를 들어서 갑자기 현대차에서 좋은 이슈가 나가지고 현대차 주가가 오르게 되면서 이제, 이제 하청 부품 종목들, 자동차 부품, 뭐 이차전지, 뭐 전고체 배터리 이렇게 같이 올라가는 게 가장 이상적인 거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어, 인공지능 기대감에 반도체가 올라갔고 그 반도체에 파생될 수 있는 소프트웨어, 양자암호, 뭐 유리기판 이런 테마주들이 올라가면서 어, 가장 좋은 시장이 만들어졌다. 앞으로 이런 시장이 좀 많이 나오게 되면은 외국인 투자자들은 네, 이런 주도주 사고, 개인 투자자들은 소프트웨어라든가 양자 이런 테마주 사면서 어, 시장이 동반적으로 상승을 좀 기대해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시장이 좀 많이 나오면은 좋을 것 같고, 자, 이제 어, 크게 이제 악재, 여러분들 주식이 오르는 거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호재가 있어서 어, 현재에 대한 주가보다 조금 더 시장의 가치를, 기대감들을 끌어올리는 거고, 그리고 어, 주가를 눌렀던 악재들이 해소가 되면서 거기에 대한 기대감들이 있는 건데, 이제 어, 러시아 종전 그리고 관세 리스크만 어느 정도 해소가 된다면은 아, 충분히 어, 시장에서는 정말 강한 탄력을 좀 기대해 볼 수 있다. 특히 러시아 종전은 정말 큰 이벤트이기 때문에 요거 종전되면은 어, 정말 사실 생각해보세요, 여러분들. 러, 러시아가 지금 북중러잖아요. 북한, 중국, 러시아이기 때문에 만약에 트럼프가 종전 협상 이끌어낸다면은 사실 중국이랑 북한 쪽으로랑 또 어느 정도 좀 완화적인, 완충적인 작용을 할 수 있는 게 러시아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러시아 종전 카드는 어, 말 그대로 북중러와의 어느 정도 너무 강대강보다는 약간 대화가 할 수 있는 카드를 길을 열어둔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건 우리나라, 북한을 위에 바로 위에 두고 있는 우리나라에서도 굉장히 좀 중요한 일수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천이십오 년도에 가장 중요한 키워드는 러시아 종전이 과연 어디까지 이루어질 것이고, 어, 좀 트럼프가 어떠한 어, 스탠스를 취할 것인지가 좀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좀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자, 그걸 제외하고는 오늘 뭐 괜찮았어요. 네, 최근에 신용이 너무 많이 오르긴 했지만은 오늘은 개인 투자들이 선물, 현물 다 매도세가 나왔고, 그리고 뭐 전체적으로 씨피아이도 괜찮게 나왔고, 뭐, 어, 나쁘지 않은 흐름, 하루를 보여준, 어, 증시였다. 요 정도까지. 그리고 뭐 한국은행의 금리 동결도 굉장히 컸죠, 시장에서는. 만약에 금리를 추가적으로 인하가 해버렸다면은 미국과의 이런, 어, 금리차가 더 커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좀 긴장이 되었는데 다행스럽게 금리가 동결하게 되면서 약간 시간을 좀 벌지 않았나, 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좀 아쉬운 점은 거래대금이에요. 이렇게 좋은 재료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최근에 거래대금이 십조 원을 돌파를 잘 못하고 있죠. 네, 거래대금이 좀 약화되는 거는 좀 아쉬운 상황이라는 점들까지 좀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상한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코스피는. 자, 코스닥도 거래대금이 너무 아쉽습니다. 아, 이렇게 좀 뉴욕 증시가 이 퍼센트 상승 나오면은 우리나라 증시도 좀 팍팍 오르면서 거래대금이 터져야 되는데 좀 그렇게 흐름이 나오지 않고 있어요. 그래도 오늘은 제약바이오, 알테오젠, 에이치엘비, 뭐 리가켐바이오, 삼천당제약 요 업종들 요거 여러분들 다섯 개는 같이 갑니다. 같이. 네, 싸잡혀서 올라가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어, 좀 같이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오늘 코스닥은 상한가 여섯 개 어, 나오는 모습. 최근에 뭔데 이렇게 재료 민호추 종목들이 좀 많아요. 양자 컴퓨터 관련 테마주도 오랜만에 반등에 성공했는데, 이거래일 동안 반등에 성공했죠. 성공했는데 어, 마이크로소프트가 정말 어, 최근에 이 젠슨황과 저커버그의 이런 발언들로 인해서 무너져버린 양자 컴퓨터 시장을 한번 살려줬다. 그래서 이 추가적인 탄력이 나오려면은 또 다른 빅테크의 어, 좀 양자 컴퓨터에 대한 호의적인 발언을 한번 기대해 보시는 건 나쁘지 않을 것 같고, 우리나라 투자자분들이 지금 아이온큐를 엄청나게 많이 사고 있기 때문에 양자 암호 관련 테마주도 양자 컴퓨터 관련 테마주도 올라가는 거는 어, 시장에서는 그 나쁜 영향은 주는 건 아닙니다. 다만 제가 걱정되는 거는 이건 약간 어, 초전도체랑 비슷한 거예요, 여러분들. 상용화되면 대박이지만 항상 주식이 정말 이 크게 튀, 어, 올라갈 때는 뭘 해야 됩니까? 상용화가 돼야 돼요. 상용화가. 대중적인 픽이 돼야 되는 겁니다. 애플처럼. 근데 어, 애플, 테슬라처럼 대중적인 픽이 되면은 주가가 계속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거고, 그렇게 대중적인 픽으로 올라가지 못했던 것들이 우리가 흔히 말하는 뭐 브이알, 에이알, 메타버스 관련 테마주들도 뭐 기대감 컸지만은 대중적으로 올라가기 힘들었고, 이렇게 대중적으로 올라가지 못한 게 양자 컴퓨터가 될 가능성도 굉장히 높아지기 때문에 어, 적당히 드시고 <laughs> 나오시는 것도 저는 개인적으로 좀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어, 엘에이 산불 관련해가지고 최근에 우리나라 전력 설비 관련 테마주도 지금 엘에이 전력청에서 계속 한국 어, 기업들과 지금 협업을 어, 논의를 하고 있다고 하죠. 이게 지금 엄청난 규모의 어, 인프라가 손실이 되었기 때문에, 그리고 어, 지금 이 첫 번, 이 영상, 이게 지아이피 파일인데, 보시는 것처럼 노후 송전망에서, 노후 송전망에서 지금 불길이 치솟았다. 여기서 지금 첫 번째 화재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미국도 인프라 리완에 싹 다 수정하겠죠. 인프라 수정하면서 뭐 바꾸겠습니까? 초고압 직류 정전으로 바꿔버리고 이런 것도 다 변압기도 다 바꾸고 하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전력 설비 관련 테마주들이 최대 수혜주가 될 수 있다는 점들, 오늘 시간에서도 강세가 나왔어요. 그래서 어, 우리도 하나 또 어제 또 사놨는데 내일 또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시간에서 뭐 업비트가 어, 좀 어, 조정이 나왔는데, 지금 보시는 거, 어, 이거 제가 잘못 올려드렸네요. 네. 어, 여기, 어, 맞네요. 아, 지금 보시면은, 어, 시간에 그 업비트 관련된 종목들이 좀 조정이 나왔는데, 어, 이거 보니까 그냥 이 개인정보 취급 그 정책이 약간, 어, 미국이랑 한국이랑 좀 다르거든요. 거기에 대해서 이제, 어, 금융감독원이 어, 업비트 너희 개인정보 취급하는 거 이거 너무, 어, 고객, 어, 뭐, 의무소홀 아니냐. 이게 지금 정보가 넘어가면 안 되는데 너 왜 정보 보느냐라고 하고 있는데, 아, 이거는 제 생각에는 좀 과한 규제가 아닌가 <laughs> 개인적으로 생각이 됩니다. 예. 어, 코인베이스, 미국 이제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 나왔던 이런, 어, 금감원에서 어, 지금 지적하는 내용들이 요거거든요, 지금. 네, 케이와이씨인데, 이 케이와이씨를 미국에서는 그냥 저장한단 말이에요, 고객 정보를. 아, 이런 것들이 또 규제가 되면서 또 시장을 한번 흔들지 않을까. 왜냐하면 여러분들, 우리나라 코, 업비트 같은 경우에는 전 세계 가상화폐 거래소 오 위 안에 드는 기업입니다. 근데 만약에 이렇게 되면 신규 가입을 못 받는다고 하죠. 육 개월 정도 동안. 이런 것도 시장에서는 또 어, 악재가 될 수 있는 거죠. 만약에 비트코인이 지금 단계에서 더 올라가. 사람들이 코인에 관심 가져가지고 외국인 투자자들도 막, 어, 그럼 한국에 업비트 한번 사용해 볼까 했는데 신규 가입이 안 돼. 이런 것들이 정말 아쉽다는 거죠. 이게 한 오 년 전에도 아쉽고, 십 년 전에도 아쉽고, 참 아쉽습니다. 네, 아무튼 이게 바로 정지가 아니고, 약간 뭐, 계도 기간을 준다든가, 아니면 정말 토론을 해가지고 회의를 한다든가 이렇게 좀 해야 되는데, 아, 좀 아쉬운 상황이다. 이런 것들도 좀 개인적으로 좀 그렇게 생각이 돼서 업비트 관련 테마주들이 어, 단기적으로 좀 조정이 나올 수 있다. 그리고 반사이익이 되는 건 이제, 어, 비, 빗썸, 비트, 에, 빗썸이죠. 네, 빗썸인데, 아, 빗썸, <laughs> 빗썸은 여러분들 계열사가 세 군데가 지금 거래정지예요. 그런데 이런 종목, 아니, 거래정지 뭐 인바이오젠이 풀리긴 했지만은, 자, 아무튼 뭐 요런 내용이 있습니다. 뭐 저런 것도 제 생각에는 여러분들 분명히 정치적인, 어, 이슈가 있다는 점들까지 말씀드리면서, 네, 오늘 뭐 좋았으니까 그냥 푹 쉬시기 바라겠습니다. 너무 좋았다.